천체를 보려면 필요한 도구 바로바로 천체 망원경. 빛을 모으는 대물 렌즈,
상을 확대하는 접안 렌즈,
경통 그 둘을 이어주고 초점 나사는 선명하게 조절. 배율을 바꾸고 싶다면 접안 렌즈를 갈아 끼워봐. 균형추는 무게를 맞춰주고 관측이 흔들리지 않도록 가대가 중심을 지탱해줘.
진동을 줄여주는 중요한 역할.
삼각대는 다리처럼 서서 천체 망원경을 단단히 지지. 보조 망원경은 시야가 넓어 먼저 대상을 쉽게 찾아줘. 망원경 조립 순서 외워봐. 삼각대 세우고 가대 끼우기, 균형추 경통 차례로 올리고 보조 망원경, 접안 렌즈 마지막. 보조 망원경의 상과 본체 망원경의 상을 일치시켜. 이제 준비 끝. 관측을 시작해. 평평하고 안전한 곳에 설치해. 먼저 보조 망원경으로 찾아. 그 다음엔 접안 렌즈로 본다. 초점 맞추고 고배율로 천체를 더 자세히 바라봐. 망원경 조정이 필요할 땐 상하 좌우 손잡이를 돌려 관측 대상이 중심에 오게 부드럽게 방향을 조절해줘. 천체 위치를 정확히 알 때 적도 좌표계를 사용하지. 지구의 적도를 하늘로 확장, 별의 자리를 표시해주는 방식. 하늘을 보면 많은 신호들, 태양 활동 땐 자기 폭풍, 지구 자기장이 흔들리는 현상, 우주 날씨도 관측 대상이야. 별을 향해 망원경을 조준해. 지식과 호기심을 함께 담아서 구조도 조립도 관측법까지 천체 망원경 완전 정복이야.